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부릅니다. 삼백오십이 장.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리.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신명기 우리 일 장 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에게 허락하신 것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지파에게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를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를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에게 행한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아멘. 아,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어제부터 보고 있는데요. 아, 신명기는 아, 모세의 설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아, Deuteronomy라는 단어를 썼는데 아, 이것은 헬라어에서 그 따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아, deut라는 단어는 제이의라는 단어고 nomy라는 단어는 율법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제이의 율법이다 이렇게 되고요. 아, 우리 한국 영, 아니, 한자 성경의 신명기 할 때 신자는 제신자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제 다시 한번 계명을 우리에게 기록해 준 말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으로 재무장시키기 위해서 쓴 말씀이다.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제 머지않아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에 삼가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것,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그 내용을 다시 모세가 죽기 전에 그의 백성에게 당부한 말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그, 그 말씀대로 요단강에 건너지 못할 것을 이미 알았습니다. 자기 형, 아, 이, 예, 자기 형이 먼저 아, 아론이 아, 세상을 떠나는 그 광경도 이렇게 목격했고, 이제 머지않아 자기도 아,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에 올라가서 죽게 될 것을 아시기에 그는 그의 백성들에게 특별하게 이제는 가나안 땅에 가거든 삼가 꼭 지키고 명심해야 될 메시지, 모세가 강조하고 강조한 설교집이 바로 신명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신명기가 신약의 초대교회 성도에게 차지하는 위치는 굉장히 컸습니다. 유대인에게 신명기는 저들에게 있어서 모세의 오경 가운데 가장 큰 핵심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유대교 회당에서는 많은 어린아이들이 신명기를 암송한다고 얘기해요. 신명기를 많이 암송하고 저들이 모이면은 회당에서 신명기 암송하는 그러한 시간을 꼭 가지면서 신명기 암송하는 유대인들이, 학생들이 참 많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신명기가 구약에서의 차지하는 그 위치는 어쩌면 모세의 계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바로 신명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초대교회에서도 신명기는 구약 성경에서도 가장 권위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였고, 신명기하고 이사야는 구약에 있어서 복음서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복음을 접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신명기하고 이사야다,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신명기를 새벽마다 읽을 때에 깊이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특별히 아직까지는 우리가 이게 모세가 자기가 이제는 아, 그 사십 년 여기 신명기 일 장에서 언급되어 있는 그 말씀 가운데 마흔째 열 마흔째 열한째 달 그달 첫 달 날이라는 그 일 장 삼 절 말씀대로 아, 이제 광야 애굽에서 나와 가지고 사십 년이 지난 다음에 아, 모세가 아, 그 백성들에게 선포하면서 시작한 단어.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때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일 장에서 그때는, 그때에 이렇게 하면서 오늘 시작할 때도 그때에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라는 말은 아, 모세가 아, 애굽에서 쭉 나오면서 있었던 과거의 사건을 회상하면서 반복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때에 모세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가? 모세가 오늘 주시는 말씀에 보면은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때에라는 단어를 우리가 연상해 보면은 출애굽기 십팔 장에서 아, 이드로가 모세를 이렇게 방문을 합니다. 모세가 방문, 모세를 방문하는데 아, 이드로가 어떤 광경을 목격하냐면은 모세가 이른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백성들을 재판하는 광경을 이렇게 쭉 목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워낙 송사할 일이 많다 보니까는 그 뭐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적은 숫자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사람이 일일이 다 송사를 듣고 재판을 하려니까 모세가 아주 파김치가 됩니다. 너무 힘들게 그 모든 일을 갖다가 매일같이 맡아서 감당하는 것을 이드로가 보면서 아, 이드로가 모세에게 조언하지요. 너희가 하는 방법이 선치 못하다. 아, 이렇게 하는 거는 원치, 아, 좋은 뜻은 아니다 하면서 아, 이렇게 이제 지파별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울 것에 대해서 권고를 합니다. 그래서 이 모세도 듣고 보니까는 아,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자기 혼자 이 모든 거 감당하다가는 뭐 다른 거 못 하겠는 거예요. 송사만 듣기만 해도 어, 우리 이 모든 조직도 보면은 행정도 있고 재판도 있고 모든 것이 분리되어서 하는데 한 지도자가 모든 것을 갖다 다 맡아서 한다면은 이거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아, 모세도 생각할 때에 내가 이렇게 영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그런 중요한 굵직한 일은 내가 감당하고 국민들 사이에, 백성들 사이에 발생하는 각종 문제라든지 어려운 것들을 갖다는 좀 지도자를 세워서 저들에게 역할을 분담시키는 것도 옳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때에 모세가 그것을 했다는 것을 갖다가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키는 거예요. 기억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번성하게 하는데 뭐 광야를 지나가도 아, 저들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욱더 번식하고 번성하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받은 백성이었고, 모세가 볼 때에 하나님께서 아, 너희들을 갖다가 이 천배나 많게 하고 복에 복을 주실 것을 내가 원한다. 그렇지만은 아, 여기에 그, 아, 이 십이 절에 보면은요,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툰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 그, 아, 그 백성들이 아주 그냥 굉장히 괴로운 일들, 아, 또 힘겨운 일들, 그 다음에 저들 사이에서 이 다투는 일들, 이 모든 것을 모세가 듣고 힘겨운 문제, 뭐 조금만 어떤 불편과 어려움이 있어도 그런 거 도와줘야 되고, 뭐 저들이 괴로움 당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다 들으면서 해결해 줘야 되는데 이게 홀로 감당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런 사람을 한번 추천해 가지고 한번 뽑자. 뭐 이드로가도 얘기했던 얘기지만 본문에서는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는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사람을 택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다른 성경에는 지식이라는 단어를 분별력으로 이렇게 바꿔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자, 분별력이 있는 자, 그 다음에 인정받는 자, 이런 사람 가운데서 택하자. 그래서 그들이 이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무리 사람이 필요하다 할지라도 막 세우면은 참 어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왜냐면은 막 세우다 보면은 아, 일이 더 덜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주 어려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도자로 세움을 받아가지고 아, 이제는 그 마치 총대를 맨 것처럼 앞장서서 지나치게 나가다 보면은 공동체가 더 산만해지고 어려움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리더로 세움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을 갖춰야 된다. 첫째는 지혜로운 자, 두 번째는 분별력이 있는 사람, 세 번째는 그래도 두루두루 인정을 받는 사람, 그 가운데서 택하자. 예, 교회 일꾼도 마찬가지고 어느 조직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지혜라는 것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에 가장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선적으로 있어야 된다. 거기서 지혜가 출발되고요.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어떤 많이 배워서 얻는 것이 아니라 경륜과 모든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너희 가운데 지혜가 없는 자가 있느냐, 지혜가 부족한 자는 구하라. 후히 주시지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이게 말하는 것 보면은 다 결국은 지혜잖아요. 어, 저도 항상 보낼 때마다 그때는 말 못하고 뒤늦게 생각날 때가 참 많아요. 아우, 그때는 왜 이렇게 지혜롭지 못했지. 지혜롭게 대처했어도 문제없이 잘 지나갈 수 있을 텐데 그때는 바보같이 그냥 아이고 지혜가 없어가지고 뭐 그랬다 이렇게 후회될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어떤 때는 어 내가 그때 참 지혜롭게 잘했어, 어, 그럴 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보다도 앞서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해 나가는 것이 지혜이기 때문에 아, 지혜 있는 자를 먼저 보자 이렇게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이 분별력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분별력은 매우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재판을 해야 되니까는 아, 지금 많은 사람들의 그, 어, 그 괴로운 일과 힘든 일들을 갖다가 들어야 되는데, 아, 그리고 다투는 일도 한번 들어야 되는데, 아, 이것을 갖다 잘 분별할 수 있는 게 솔로몬 같은 그 재판 같은 거. 그러니까 이게 듣고서도 정확하게 이것을 분석하면서 판결할 수 있는 그런 것, 이 분별력이잖아요. 근데 우리 삶이 너무 복잡하면은 이 분별력이 떨어질 때가 많습니다. 이 사탄이 우리를 넘겨드려 할 때에, 또 이단이 우리에게 접근해 가지고 이 꾀이려고 할 때에 이단이 가져오는 아주 간교한 그런 것들은 우리가 분별하면은 이게 탁 물리칠 수가 있는데, 괜히 들어주다가 우리가 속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별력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거기 때문에 분별력을 갖춰야 된다. 이 분별력도 보면은요, 우리가 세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죄가 많으면 분별력이 떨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부족하면 분별력이 떨어지고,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죄를 멀리하고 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때에 분별력은 그때마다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또 이 깨달음의 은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별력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은 인정받는 자를 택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정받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을 택해야죠. 지도자를 세우려면은 어디든 간에 인정을 받아야 되잖아요. 인정받지 않는 사람, 저 사람이 경력이 오래됐다고 해서 나이가 많다고 해서 이렇게 막 세우다 보면은 아, 참 문제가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 존 맥스웰 목사님의 어, 리더십에 관한 책을 참 많이 쓰신 분인데요. 뭐 하여간 그분은 어, 종교계뿐만 아니라 미국 사회에서도 리더십의 권위자로, 아, 또 명강의자로 책을 참 많이 썼습니다. 예, 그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리더는 뭐냐? 예, 팔로워가 있으면 리더다는 거예요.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있으면 리더다. 아, 리더는 뭐냐? 아, 내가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없으면 리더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있으면 리더이고, 아, 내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없으면 리더가 아니다. 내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있으려면은 우리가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그가 많이 강조하는 것처럼 모세도 아, 뽑을 때에 지혜 있는 자, 분별력 있는 자, 인정받는 자를 아, 택해서 너희 수령으로 삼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좋다 해서 뽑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천부장 천 명 가운데 한 명, 백부장 백 명 가운데 한 명, 오십부장 뭐 그리고 아, 또 조장, 재판장 이렇게 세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세웠을 때에 아, 십육 절부터 쭉 말씀합니다. 내가 그때 너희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아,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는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아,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도 그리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십칠 절에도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이렇게 지침을 나눠줍니다. 그래서 아, 이 모세가 지침한 것 가운데는 아, 송사를 들을 때에는, 재판을 들을 때에는 아, 쌍방간에 공정히 이렇게 판결하라. 아, 가진 사람이라고 권력 있는 사람에게 가지고 이렇게 끼우치는 것은 아, 그건 공정한 것이 아니죠. 예, 우리 사회가 공정하지 못해서 어, 사람들이 많이 탄식하잖아요. 아, 의인이 의인이라고 판결받지 못하고 의인을 죄인으로 하고 죄인이 의인으로 둔갑시킨다면은 아, 참 이것처럼 불공정한 것이 없잖아요. 그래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는 쌍방간의 이야기를 자세히 듣고, 아, 저 사람의 얘기도 듣고 이 사람의 듣고, 먼저 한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이 옳은 것 같지만은 잠언서에 보면은 뒤에 온 사람의 얘기를 듣고서 판결해야만이 그 일이 옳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우리가 참 속기가 쉽단 말이에요. 남의 얘기 들을 때에. 예를 들어서 제가 아, 처음에 이게 몬트리올 지역에서 목회했는데 토론토에서 아, 지방회를 했습니다. 예, 뭐냐면은 에, 토론토에 감리교회가 한 그 당시에는 열세 개 있었고 몬트리올에 하나가 있었으니까는 당연히 지방에 이렇게 오죠. 예, 지방에 이렇게 쭉 참석, 일 년에 한 번 정도 참석하러 오면은 아, 그 리더를 뽑는 데 있어서 항상 이렇게 말이 구설수가 많아요. 아, 저 사람 뽑으면 안 돼. 이 사람 뽑아야 돼. 차게 가면 사람 이 사람이 돼야 돼. 저 사람은 안 돼 하면서 막 이렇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한참 들어보면은 어, 저 사람 죽을 사람인 것 같아. 저 사람 뽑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어 그러냐고. 그래가지고 아, 저 사람이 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딱, 딱 드는 거예요. 근데 조금 지나고 나서 들어보면은 반대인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 이 참 뭐든지 간에 이게 앞뒤를 잘 들어봐야만이 판결력이 서지, 한 사람의 얘기만 일방적으로 들어보면은 멀쩡한 사람이 죄인 된다고요. 아무 죄 없는 사람을 죄 있는 사람으로 우리는 입술로서 범죄하기가 쉽기 때문에 쌍방간의 이야기를 자세히 듣고, 아, 동족이건 외국인이건 똑같이 판결하는 거예요. 아, 이, 이게 저기, 아, 유대의 법 가운데, 율법 가운데 특징인데요. 하무라비 법정 같은 경우 그 당시에 먼저 세워져 있는 법들도 많이 있지만 그 법은 타국인에 대해서는 항상 차별을 두었습니다. 타국인은 거기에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자국인에만 먼저 보호하는 그런 법이었는데, 아, 이 율법은, 하나님의 법은 항상 아, 동포건 타국인 간에 똑같이 적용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갖다가 불리하게 하지 말고 외국, 저기 외국 사람이 억울한 일 당하면 풀어주는 일을 행하라. 왜냐하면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은 에, 불의하지 아니하고 공정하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그 고민하지 말고 내게 돌리라. 그럼 내가 그것을 듣고서 하겠다 하면서 마지막 십팔 절에 보면은 그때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다 이 말은 모세가 지침을 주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침을 주어서 재판의 규정을 세우도록 그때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과정을 통하여서 이제는 가나안 땅 정착할 때에 어려움 없이 하나의 조직력을 만드는 것처럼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목사 혼자 다 할 수 있습니까? 예, 장로님들 통해서 많이 할 수 있습니까? 교회는 함께 움직여야 되죠. 좋은 리더들이 많이 개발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리더가 필요하다 가지고 막 세워버리면 또 그것도 문제가 되니까는 적절한 사람이, 지혜와 분별력과 인정받는 사람이 세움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면서 나갈 때에 교회는 건강하게 서갈 줄로 믿습니다. 사람 필요하다 가지고 막 추천해서 세워버리면은 나중에 그 사람이 한몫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든 일들을 많이 겪기 때문에 사람이 필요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세워주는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 나가야만이 공동체가 더 건강해진다, 이렇게 기억할 수 있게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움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른 새벽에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때마다 순간마다 모든 상황에 이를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함으로 주를 경외하고 주의 백성으로 신실하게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모세에게 많은 지도자가 필요하듯이 저희에게도 지도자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신실한 믿음의 일꾼들이 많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주 안에서 연단받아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리모델링 공사가 계속 진행 중에 있사오니 하루하루 일정 공정이 이루어질 때마다 하나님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더 좋은 교회로 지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사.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하나씩 더 쌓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또 하나님 여기에 이제 십 구역이 사전 입주하는데 주님 저들의 영혼을 향하여서 우리 마음이 함께 움직이면서 또 이렇게 나가려고 합니다. 성령이여 도우시고 은총을 더하여 주시어 맡겨진 사명도 능히 감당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